안녕하세요. 잡서바 G탄입니다. G탄. 자, 오늘은 여러분과 좀 더 까다로운 질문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질문은 많이 인터넷에 좀 더놓은 질문이고요. 여기에 대한 뭐 답변도 제가 볼 땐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제가 보는 관점에 관련된 답에 대한 정답은 아닙니다. 근사치에 대한 답에 대해서 말씀을 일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 두서가 길었어요. 자, 오늘 내용은 뭐냐면 요겁니다. 우리 회사 말고 동시에 다른 회사도 지원한 사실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을 받아요. 자, 여러분들 일반적인 구직자 입장에서 한 회사만 지원하십니까? 안 되죠. 절대로 안 되십니다. 내가 정말 이 회사를 가고 싶어요. 예, 그런데 예, 다른 회사를 안 가고 싶어요는 아니잖아. 여기도 가고 저기도 다 지원해야죠. 그래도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은 판에 요새 같은 어려운 취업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다양한 회사에 다양한 직무에 내가 능력이 되신다면 좀 더 많은 곳에 지원하시는 게 일반적인 내용이세요. 꼭 잊지 말고 그렇게 지원하시고요. 자, 동시에 다른 회사를 지원한 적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. 자, 요거 참 까다롭죠. 답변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관련된 거 까다롭습니다. 자, 이 수업을 듣고 있는데 나는 아직 면접 전이다. 있습니다. 이 수업을 듣고 있는데 난 지금 면접을 가러 달려가고 있다. 네, 차에 가거나 차에 탔거나 아니면 오늘 하루다. 하루 남았다. 아니면 몇 시간 안 남았다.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두 가지 관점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요. 이 답변에 대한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. 자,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. 자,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제가 부탁드립니다. 뭐냐면 여러분이 경쟁사에 관련된 자료들을 하나 정도는 준비를 해 두십시오. 여러분이 지원할 회사가 있고요. 분명히 거기에 비슷한 경쟁에서 여러분 분명히 지원하셨을 거예요. 그 지원하셔야 될 회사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하고 여러분 회사에 대한 내용에 관련된 것들을 직간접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자료들을 정리를 해 두십시오. 그래서 내가 왜 이 회사에 지원했고 상대방 이 회사를 지원했습니다. 근데 전 이 회사보다는 이 회사에 가고 싶습니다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답입니다. 왜? 나는 왜 이 회사를 지원했는지, 내가 왜 지금 이 회사를 지원했는지에 대한 확고한 대답이 될 수 있으니까. 자, 그러면 요거는 됐어. 근데 중요한 건 안 되는 거 있죠. 안 되는 거. 예, 요거. 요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요거 걱정입니다. 그죠? 자, 지금 이제 차를 타고 지하철이나 아니면 버스를 타고 이동하시거나 운 좋게 자차를 타고 이용하셔서 택시를 타고 이동하시면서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. 그리고 오늘 아침에 갑자기 이 질문이 생각이 나서 <laughs> 어떻게 답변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. 네. 일단은 기초는 저는 여러분 작성하신 자기소개서에 입사 포부 부분 있죠. 입사 포부분을 잊지 마시고 좀 정리를 해 두셨으면 좋겠어요. 정리가 되어 있는 것들. 여기서 내가 어떤 거를 좀 더 키워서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.
분명히 여러분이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의 강점이 있습니다. 그 회사의 강점하고요. 또 여러분의 강점은 이런 강점을 해서 믹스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다른 회사가 아닌 이 회사를 면접을 보러 왔고 이 회사가 좀 더 되면 저는 이 회사에서 뭐예요? 이 회사가 합격이 된다면 전 이 회사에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세요. 이거는 사전 준비가 좀 덜 돼도 상관없잖아요. 덜 돼도 상관없는 부분이니까 아래 부분은 여러분이 입사 포부를 꼼꼼히 좀 정리하셔서 여러분들이 정리했던 내용 중에 좀 더 키울 내용들을 여러분이 그 지원한 회사에 관련된 부분을 믹스하는 부분들을 지금이라도 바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왕이면은 아시죠? 예, 사전에 준비하시는 거. 면접은 사전에 준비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문제는 꼭 한 회사만 나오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이 회사를 지원하면 여러 군데 회사에, 여러 군데 회사에서는 분명히 이 질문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특히 이 수업을 보고 계시는 가장 똑똑하고 스마트하고 훌륭하신 스펙을 갖거나 능력을 가지신 분들은 반드시 이 질문 받습니다. 예, 다 받겠죠? 여기 있는 분 다 받겠죠? 잊지 마시고 이 질문 관련된 것들은 꼭 답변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아시죠? 저희 잡서바. 아시죠? 잡서바. 그리고 저 유튜브에 저희가 적어도 2주 안에 한 편씩 올리거든요. 2주 안에 한 편씩 올리는데 구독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이 취업 관련된 행위를 계속하고 있는 한 꾸준히 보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잡서바에도 질문 좀 하시고 저희 쪽 구독하셔서 이렇게 도움도 받으시고, 그리고 이 끝에 나온 페이스북 있죠. 페이스북에 저희가 다양한 자료들을 올리니까 그런 자료들도 꾸준히 확인하셔서 좋아요도 좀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하루 열심히 보내시거나 열심히 보내셨고 안녕히 주무시고 하루 열심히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이번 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!